요즘 날씨 진짜 종잡을 수 없어요. 일주일 전만 해도 쪄 죽을 것 같은 폭염이 기승을 부리더니 장마철 다 지났는데 다시 폭우가 왔다고요? 장마철 같은 비가 내리면서 더위를 좀 식혀주니까 조금 살 것 같긴 한데 이 비가 지나면 또 얼마나 더워질지 조금 무서운데요. 올 여름 역대급 폭염이 계속되면서 폭염 관련 사건 사고도 끊이지 않고 있어요. 얼마 전 경북 구미의 아파트 공사장에서 야외 근무를 하던 베트남 국적 20대 하청 노동자가 더위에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죠. 더운 날씨에 철로까지 휘어서 경의중앙선 열차 운행이 중단되기도 했어요. 또 인천의 한 초등학교는 운영비가 부족하다고 교실 에어컨을 안 튼다고 해서 뉴스에까지 났어요. 여기저기 폭염 때문에 난리도 아닌데요. 올 여름 더위가 117년 만에 찾아온 극한 폭염이래요. 지난 7월 8일 서울관측소에서 기록한 서울 낮 기온은 37.8도였어요. 기온 관측이 시작된 1908년부터 시작하면 지금까지 가장 더웠던 7월의 날씨는 1939년 7월 9일에 기록된 36.8도인데요. 올해 그 기록을 넘어서면서 117년 중에 가장 더운 7월이 된 건데요. 더 무서운 사실은 올해 장마가 짧게 끝나고 폭염이 일찍 찾아와서 이 더위가 오래 갈 거라는 거예요. 폭염으로 고통받는 나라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에요. 역대급 폭염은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프랑스, 스페인, 중국, 미국 등 기온이 40에서 50도까지 올랐어요. 유럽에서는 최소 9명이 열사병으로 숨진 것으로 알려졌고요. 프랑스 파리에서는 땅속에 있는 송전선이 과열되면서 이틀간 정전이 됐어요. 그리스는 40도를 넘는 폭염이 지속되면서 관광지 입장을 폐쇄하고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야외 근무와 음식 배달을 못하게 하는 업무 휴식 명령도 내려졌어요. 전 세계를 불태우고 있는 폭염에 대해 여러 가지 원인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일단 우리나라 얘기 먼저 해볼게요. 117년 만에 찾아온 폭염의 이유는 바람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의 공기는 티베트 고기압과 북태평양 고기압이 겹겹이 쌓여있는 상태인데요. 두꺼운 솜이불을 두 개 덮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장마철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장마전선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비가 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북태평양 고기압이 작아질 생각은 안 하고 커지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장마전선이 머무를 틈 없이 밀려나면서 장마는 짧게 끝난 거죠. 안 그래도 뜨거운 북태평양 고기압이 커지고 있는데 그 위로 티베트 고기압까지 겹쳐졌고 여기에 열이 도시를 빠져나가지 못하는 열섬 현상까지 더해지면서 폭염이 만들어진 거죠. 조만간 서울에서는 사상 최초로 낮 기온 40도를 돌파하고 밤 최저기온이 30도를 넘는 초열대야까지 발생할 거라고 해요. 그럼 세계적 폭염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이건 뭐 다들 예상하고 있듯이 지구온난화 때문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에 두 개의 고기압이 겹쳐져 있는 것처럼 뜨거운 공기 위에 뜨거운 공기가 쌓이고 그래서 결국 뜨거운 공기에 갇히게 되는 걸 열돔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열돔 현상의 원인은 당연히 지구온난화인 거고요. 세계 기상기구는 지금보다 내년이 더 더워질 거라고 그 확률은 80%라고 했는데요. 불행인지 다행인지 한국은 그래도 비교적 시원한 국가로 분류된다고 하네요. 올해는 장마가 빨리 끝나고 폭염이 빨리 찾아와서 이 더위가 오래 갈 거라고 하는데요. 언제까지 더울까요? 절기상으로 보면 8월 23일이 처서예요. 처서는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그때쯤이면 좀 괜찮아질까요? 자, 작년에 어땠는지 생각해볼까요? 추석이 있던 9월까지도 더웠던 것 같지 않으세요? 이것도 지구온난화 때문이에요. 지구의 70%를 덮고 있는 바닷물이 따뜻해지면서 그 위에 둘러싸고 있는 대기의 기온도 더 높아지고 매년 기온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올 여름보다는 내년 여름이 더 더워질 거고 그 다음에는 더 더워질 거라는 거죠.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더위라서 그동안의 더위만 생각하고 야외 활동의 위험성을 과소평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2003년 유럽에 극심한 폭염이 왔을 때 무려 5만여 명이 더위 때문에 사망했다고 해요. 그래서 폭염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폭염을 재난으로 간주하고 서울시를 비롯해서 각 지자체들은 긴급 폭염 대응 체계를 마련하고 있어요. 저소득 취약계층에 냉방용품을 긴급 지원하고 야외 근로노동자를 위한 안전수칙을 강화하고 도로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 물 청소차를 운영하는 것들이에요. 폭염에 대응하는 개인 안전수칙도 알려지고 있는데요. 가장 더운 낮 1시부터 5시 사이에 불필요한 외출을 줄이고 어지러움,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물을 마시거나 찬물로 씻지 말고 서늘한 곳으로 피한 뒤에 119에 신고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지구온난화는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매년 기온은 높아지고 있어요. 폭염 속에서 살아야 되는 시대가 온 건데요. 이제는 폭염의 시대를 살아가는 방법도 배워야 하는 때가 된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